다음에는 광역 단위 자사고 넘어가겠습니다. 광역 단위 자사고라는 거는 말한 그대로 아까 인천과학고를 이야기하셨는데요. 우리 지역에서만 지원 가능한 학교이고요. 대표적으로 서울에 제일 가장 많죠. 그리고 경기 인천의 안산 동산고, 그 다음에 인천 포스코대학교가 있고요. 경기 인천이기 때문에 둘 다 지원은 불가능하고요. 안산 동산고는 유일한 경기 지역의 학교, 인천 포스코대학교는 인천 지역의 학교이고요. 충남 삼성고는 충남이에요. 충청권에 가는 학교입니다. 그리고 대구에 개성고가 있고요. 대전에 대신대성, 남자 학교지만 두 개의 학교가 있죠. 그리고 부산에 외롭게 해운대고가 하나 있었었는데 작년에 부유외고가 탄생을 해서 요번에 두 해째를 맞습니다. 작년째로는요. 감소했습니다. 엄청나게 감소했어요. 4% 5% 감소했습니다. 그쵸? 아까 인구수를 생각해보자고 해도 감소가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재밌는 게요. 지역별로 나오면요. 아주 재밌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자, 대구, 개성고, 대전, 해운대고, 부일외고만 따지잖아요. 그러면 증가했습니다. 그것도 어마어마하게 증가했습니다. 자, 그런데 반면에 서울 지역을 보잖아요. 그러면은요, 무려 10%가 감소했습니다. 이런 거예요. 전국 단위 자사고에 가면 내신에 손해를 본다더라. 지역 단위 자사고 가면 내신에 손해를 본다더라. 우리는 정시 수능파인데 서울은 어차피 정시 수능으로 갈 건데 그러면 일반고 가서 내신을 잘 따는 게 나중에 재수를 생각하더라도 유리하지 않아? 이게 대세의 흐름이었습니다. 그런데 뒤쪽에서 말씀드리겠지만 내신 반영이요. 우리 부모님이 생각하는 글을 그렇게 나가는 반영, 내신 반영이 아닙니다. 그리고요. 과연 숙명여고에서 가면 우리 친구가 등급 혜택 그렇게 많이 볼까요? 입니다. 전국 단위 자사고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전국 단위 자사고는요, 사실 요 데이터 말고요. 제가 블로그에도 보내드렸지만 여러 가지로 분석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지원하는 학교가 정확하지 않기, 전형이 다양하기 때문에요. 다양한 전형을 살피시고 들어가시는 게 포인트이긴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경쟁률이 나와서 일반 지원자를 경쟁을 했는데요. 상산고는 일단 제로섬으로 끝났습니다. 전년도랑 지원자가 똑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원자 수 대비로 하면 0%이지만요. 경쟁률로 하자면 2.45대 1, 3.08대 1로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왜냐하면 일반 전형이었던 239명이 정원이 190명으로 40명 정도 줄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원자는 똑같아도 경쟁률은 올라갔겠죠. 저 부분에서 느낄 수 있는 거, 전국 단위 자사고는 역시 네임밸류다. 네, 과학고나 영재학교는요, 그 학교가 그 학교고 다 좋은 학교야 라고 지원을 하지만 사실 전국 단위 자사고는 어쩔 수 없습니다. 네임밸류를 따라간다 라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전국으로 보여드리는 것보다, 전체로 보여드리는 것보다 일반으로만 인사이트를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첫 번째로요. 그 경쟁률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외대부고, 상산고, 하나고, 청운고, 북일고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민사고가 돼버렸어요. 원래 우리가 전국 단위 자사고 top 4 이랬으면 외대부고, 상산고, 그 다음에 하나고, 민사고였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거는 수도권 지역 친구들이 너무 활황을 했기 때문이지 청운고만큼 좋은 학교는 없었다 라고 하나 보이는 게 있고요. 그래서 지역에서 올라오기 시작을 하면서 수도권 친구들이 많이 갔던 민사고가 경쟁률이 밀려났어요. 그런데 사실 항상 민사고는 경쟁률이 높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민사고 준비가 힘들었으니까. 그런데 올해는 민사고 준비가 쉬웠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이 증가하지는 않았다. 네, 왜 그랬을까? 이게 중요하죠. 왜 그랬을까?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거, 확실히 자사고는 인지도에 따라서 움직인다 인 겁니다. 하지만 저는 포항제철고, 김천고등학교, 광양제철고에 집중해라 가 우리 오늘 들어오신 학부모님께 드릴 수 있는 또 한 가지 포인트입니다. 사실 포항제철고는 저렇게 밑에 있을 만한 학교는 아니에요. 특히 대구 경북 지역에서는 네, 지역 인재 전형으로 의대를 갈 수 있기 때문에 또 매력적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전년 대비로 따졌습니다. 전년 대비를 따지니까요. 한일고등학교 가장 많이 줄었고요. 광양제철고가 그 다음으로 많이 줄었고요. 하나고 외대부가 줄었어요. 무섭긴 무서웠나 보다 인데요. 여기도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확연하게요. 감소한 지역들을 보면요. 광양제철고를 제외하고요. 이 세 개 학교가 모두 수도권에서 많이 가는 학교들입니다. 똑같은 거죠. 광역자사고의 전형과 똑같이 수능과 내신이 유리하대. 그렇기 때문에 일반고를 가야 돼. 의 흐름 때문에 이번 전국 단위 자사고의 농사가 무너졌다라는 것도 두 번째 포인트가 될 겁니다. 자, 세 번째로요. 전년 대비 지원자로 빠졌더니요. 한일고등학교가 가장 덜 지원했고요. 그 다음에 민사고, 그 다음에 광양제철고 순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전국 단위 자사고의 인사이트는 이렇습니다. 수능 플러스 학생부 종합전형이 가능한 전국 단위 자사고를 가야지, 가서 수능이 안 되는 학교는 위험할 거야 라고 생각했던 거죠. 과학고의 경우 고입 전 과학 선행이 어느 정도 되어 있어야 하나요? 는 과학고는 넘어갔기 때문에 제가 끝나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외고 국제고 넘어가겠습니다. 외고 국제고는요, 일단 국제고는 제로섬이 났고요. 네, 그 다음에 한 마이너스 1%가 된 거죠. 그 다음에 지금 외고를 보시면 5%, 4% 늘었습니다. 그쵸? 유일하게 경쟁률이 유일하게 늘어난, 유일하게 지원자가 늘어난 부분이 바로 어디다? 외고입니다. 왜 그럴까요? 얘네들은 의대에 해당되지 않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까 국제고와 외고도 의대 못 가나요 하셨는데요. 맞습니다. 못 갑니다. 물론 이번에 편제가 아직 안 나왔지만요. 갈 수 있는 학교들이 몇 군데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편제를 보시고요. 과학을 물화생지 중에 두 개를 선택할 수 있는 학교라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뿐이 못 듣는다라고 하면 의대 가기 어렵다인 거예요. 그럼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죠. 아니, 수능 봐서 가면 되잖아 라고 말씀하실 텐데요. 수능 봐서 의대 갈 건 못하러 외고 가나요?
그쵸? 네, 그래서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여기에서 국제고 외고 가면 의대 못 가나요라는 거는 종합 전형이나 학교 빨로 학교의 네임밸류로 의대를 갈 수 있느냐 물어보시는 거잖아요. 그거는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국제고랑 외고는 왜 늘어났느냐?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더 늘어날 거라고 봤습니다. 그런데요, 저 수능 플러스 내신이라는 이상한 소리 때문에 있었고요. 한 가지 있었던 것 같고요. 앞으로 내년, 내후년 계속 늘어날 겁니다. 그래서요, 그냥 얘네들은요, 무조건 늘어납니다. 아셨죠? 자, 왜 그러냐? 일단 가장 큰 거는요, 얘네들은 의대를 안 가니까, 그쵸? 의대를 안 가니까 어차피 의대 지원할 친구는 외국 갈 생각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감소단 빠져나간 친구들이 없었을 겁니다. 첫 번째로요. 그쵸? 그리고 두 번째로요. 지금, 전국 단위 자사고하고요, 지역 자사고는요, 그냥 문과가 아주 헬입니다. 헬. 그러니까 지금 일반고가요, 보통 비율이 6대 4에서 7대 3 사이로 이공계가 많습니다. 그런데 전국 단위 자사고는, 지역 단위 자사고는요, 거의 8대 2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과 친구가 가면은요, 너무 치이고요. 아니, 전사고인데 개설 과목이 없어져요. 문과 쪽은요. 짜증이 나죠. 그러니까 그쪽 가는 것보다 이쪽 가는 게 낫다 인 거죠. 그래서 앞으로 계속 늘어날 겁니다. 국제고 외고에서는 의대 말고 이과 계열 진학도 어려울까요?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네, 저는 어렵습니다. 그리고요, 저는 이건 항상 이런 겁니다. 고입은 정도를 가야 됩니다. 국제고랑 외고는요, 이과를 가기에 만들어진 학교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거기 가서 다양한 방법으로 이과를 가려고 한다? 너무 힘듭니다. 네, 그래서 우리 친구, 우리 부모님이라고 하면 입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라고 하겠지만, 우리 친구가요, 거기 가서 다른 친구들은 전부 다 오른쪽으로 걷지만 나는 왼손을 들 테야. 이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비추천입니다. 비추천.